첫 번째 칠지공양입니다. 이걸 이제
칠지
첫 번째는 예배. 예배.
예배.
예배가 뭘까요?
몸, 말, 뜻 셋을 다하여 공경히 예배하옵니다.
예배하면 나오죠. 첫 번째가. 그렇죠. 그 예배 이게. 저희 몸, 말, 뜻 셋을 다하여 공경히 예배합니다. 예배. 예배라는 것은 뭐 절을 한다든가 이런 걸 말하잖아요. 오체투지를 한다든가 삼보님께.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할 거? 여러분들 그냥 예배를 하잖아. 그렇죠? 절하면 그냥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한국 불교 보면은 법당에 가면은 뭐 오향 예배인가 하잖아요. 그걸 기명, 지신 기명례라고 하더만요.
지신경, 지신경,
이 마음을 하라고 됐어요. 이거는 한국 불교가 잘하고 있어요.
지신경,
지심으로 귀명, 몸을 바쳐서 예배하라는 거야. <laughs> 이 무서운 말이더만요. 이런 자세로 몸을 바쳐서 진심으로, 지심을 모든 극도 마음으로 그런 마음을 하고 있나요? 예배를? 그래야 된다는 거야. 완전히 무아로 하는 거예요. 한마디로. 그러니까 이게 되면 무아가 되는 거죠. 내 에고가 남아있지 않죠. 지심 기명례를 해버리면 이런 마음을 닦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내가 없어져 버리는 거 안 돼. 지심으로 목숨을 바쳐서 하라는 거예요. 예배를. 이렇게 되면은 금방 공성에 깨달을 것 같은데 이것만 돼버리면 지심 몸 마음을 바쳐서 기명 목숨 바쳐서 한번 해봐라는 말이에요. 그러면 못할 게 뭐가 있을까요? 병도 금방 다 사라져 버릴 것 같은데 왜? 에고가 없어져 버리니까 공성이 되잖아요. 그렇죠? 이 무아보다 좋은 약은 없어, 이 세상에서. 최고 명약인 거예요. 최고 명약. 무아가 돼버리면 기가 다 통해버리니까 그래. 여러분 근심 걱정, 욕심? 내는 순간에 몸이 긴장돼. 중추신경이 긴장돼요. 그래서 딱 막아버려요. 혈액순환도 안 되고 뭐든 다 내려놔봐. 무아가 돼봐. 그러면 기가 싹 통해버린 거예요. 그렇죠? 이게 아주 과학적인 수행법이라고 사실 예배.
이래야 가피도 받을 수 있고 무아가 돼야 가피 받을 수 있고. 그래서 수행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. 열심히 하는 수행도 있고 또 가피 수행이라고 해요. 가피. 이것도 아주 중시해. 가피도 받으면서 하란 말이지. 가피.
앞에서.
응? 부처님들의 삼보님의 그 가피를 받으면서 하면 빠르잖아요. 내 혼자 수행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? 그렇죠? 가피를 받으면서 하란 말이에요. 그럼 가피 받으려면 이게 돼야 가피가 되는 거예요. 지명 기명례가 돼야. 예배를 할 때.